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라는 분이 계시거든요. 여튼 어떤 분이 파쿠르 연구소 정식으로 깨야 되는 거 아니냐고 하셔갖고 오늘 제가 한번 정식으로 깨볼 거예요. 템 다 넣어놓고 뚝배기도 받고. 자, 진짜로 파쿠르 연구소가 이제 제가 자막을 달았잖아요. 그 전체를 한 번에 통틀어서 한다고 하면 절대로 못한다고. 자, 이상한 데 찍었다. 41, 6, 3, 1입니다. 모바일은 점프가 굉장히 힘들잖아요? 옛날에 컴퓨터실에서 마크할 때는 파쿠르를 진짜 잘 됐었는데. 어? 죽는 줄. 자, 석탄 끝! 구리에 도착했습니다. 저 촬영한 날 왜 이렇게 못했는지 저도 모르겠어요. 짠! 뛰고 짠! 뛰고 짠! 뛰고 한번 뛰고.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아. 또 뛰고. 사다리! 블록은 안 되네요. <laughs> 다시 시작하자. 아니, 블록에 닿으면은 뭐 command 이렇게 찍어주는 거 없나? 만들까요? 엄청 좋을 것 같은데 기능? 그냥 생 깹시다 그냥. 자, 앞에 다 잘라주세요. 자, 서바이벌. 서바이벌 뭐야? 으아! 아, 뜨거! 자, 파쿠르 바로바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쉬운 파쿠르. 사실 이것도 쫄림. <laughs> 이것도 쫄림. 구리 뛰고. 끊기는 게 제일 무서워. 끝에서 뛰어. 오케이, 이러면 도착, 도착. 한 칸 올라가. 두 칸. 와! <laughs> 집 죄송합니다. 이거 오늘 안에 갈 수 있어요? <laughs> 저 톡톡이 못해요. 오, 톡톡이 못해요.
아니, 금을 가자마자 죽을 것 같은 이 느낌은 뭐지? 후후후, 방금 떨어져 죽을 것 같다. 오케이, 다시 여기로 왔습니다. 뛰어! 오케이, 올라가고 여기에서 제일 조심해야 되거든요. 저 사다리에 걸리면 끝나요. 오케이, 이런 식으로. <laughs> 잠깐만, 나 너무 무서운데. 1톡, 2톡, 몇 톡을 해야 돼? 잠깐. 꼼수 발견. 아, 진짜 세 칸 점프 진짜 뛰어야 안 뛰도록 하겠다. 나 평화로운 되겠네.
자, 두 칸 톡톡이 앞으로 가도록 톡. 진짜. 진짜 못해요. 톡. 톡. 나 진짜 못하는구나. 응. 나중에 다 찍어. 네, 레어라이트 방금 세상에 오해가 생겼죠. 이거 언제 거지? 언제 끝나지?
자, 어쨌든 철까지 왔어요. 오, 죽는 줄. 올라가고. 난 솔직히 철 여기 제가 철까지 올지 몰랐어요. 이게 저쪽에 사다리가 있기 때문에 옆으로 째끼면서 가야 되거든요. 근데 이제 <laughs> 그렇죠, 이렇게 약간 째끼면서 가야 되고, 그냥 사다리 점프. 오케이, 이렇게 올라오고. <laughs> 여기 뭐 사다리 없는데? 뭐지? 이상하네요. 여기 원래 사다리 없군요. 라인가? 아까 그건 좀 많이 억울하게 죽은 거잖아요. 자, 저 사다리로 뛰! <laughs> 이제 제가 공포스톤이라고 자막을 넣었던 공포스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는 뭐 톡톡이래 해서 뭐 아프고 그런 거 없습니다. 바로 그냥 생 죽음이에요. 떨어지면. 톡톡! 톡톡! <laughs> 무서워. 자, 올라가고. 점프가 안 되니까 이쪽 한 칸, 여기도 한 칸, 한 칸, 한 칸, 한 칸. 오케이. <laughs> 진짜 무섭다 이거. 진짜 무섭다. 자, 아, 오케이. 한 뛰. 올라가. 아, 저기서 점프를 했어야 되나? 이건 아직도 모르겠어. 아래쪽 발에 있는 것 같고. 와! 아, 그냥 톡톡이로 좀 가시인가. 이거는 그냥 뛰는 거 괜찮지. 자, 이쪽으로 가. 근데 여기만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? 이 안 좋은 친구. 어? 왜 왜 이렇게 오늘의 컨텐츠 방탈출대장 박물관입니다. 아주 쉽게 갈 수 있는 실력이 됐으니까. 원래 이게 무슨 구성이냐면요, 이 사다리가 아니고요. 사다리 위치가 왜 바뀌어있지? 1972년 태풍에 이 사다리를 타고 이쪽을 더 쉽게 가는 그런 거거든요. 아, 얘도 약간 옆으로 뛰는 게 맞아요. 약간 옆으로 이렇게 뛰면서 가는 게 맞아요, 원래. 그 다음에 여기 가고, 원래 이게 맞거든요? 그러면 일단 공포스톤부터. 여긴 사다리가 있어서 바로 갈 수 있어요. 그냥 물어보시는데 회오리 점프를 한다면 갈 수 있습니다. 이거 막혀있기 때문에 점프 자체를 못해요. 짠! 가고 달리기! 오케이. 자, 으아, 너무 무섭다. 올라가고 롱 초이스를 하면 안 돼요. 여기서 뛰!
아, 생각났다. 저한테 생각났어. 자. 이거 아니에요. 너는 화님이 레드스톤까지 왔다는 거네? 대박이다. 저걸 피자가 어떻게 생각나지? 화님이 사실 세상보다 아직도 고수?
갈 수 있죠. 자, 야, 민수야, 나 녹화 중이다. 이렇게, 이렇게. 아, 진짜. 잠깐만요. 이렇게 하고, 그렇지. 이렇게 올라가고, 옆으로. 그렇지. 그리고, 이쪽으로. 우와, <laughs> 엄청 무서워. 이제 천장에 갈수록 점점 무서워지는 기분. 1톡, 2톡, 실패. 톡톡톡톡톡톡톡. 으악! 저 이거 그만할게요. 저 탈출대장 박물관을 하도록 할게요. 일단 우리 마리모의 원한 작업하던 게 있거든요. 여기 그거예요. 방탈출대장 시즌 1 그겁니다. 몰라. 방탈출대장 시즌 1 그 방들을 구현해놓은 방이에요. 그러니까 보시면은 이게 제 방이거든요. 마리모의 원한 한쪽에 옷장이 있고 이쪽에 피아노가 있거든요. 피아노 어떻게 이렇게 좀 구현해봤어요. 절대 팔이 닿지 않는 피아노. 피아노가 있고 책상이 있는데 책상을 어떻게 표현할까?
여기서 이렇게. 예. 그타, 아, 그타는 뭐야? 됐다, 완성. 왕도 먹힙니다. 여튼 비슷하네요. 나중에 뭐 <laughs> 디테일을 추가하려면 추가해야겠죠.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야생을 할까요? 이게 발단 전개, 이게 전개 질점 결말인가요? 왜 뭐야? 뭐야? 안 돼. 어! 왜 한 번만 하고 말지? 너 왜 한 번만 하고 마니? 어? 너희 친구가?